베트남 호치민시티에 왔습니다. 만약 제게 호치민 여행을 추천하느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아니요 라고 대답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동남아에 가신다면 태국을 더 추천하고 싶고, 만약 그래도 베트남에 한번 가보고 싶다면 호치민이 아니라 하노이나 사파를 추천하고 싶어요. 한국에서는 보기 힘든 풍경을 보고 싶은 분들에게는 말이죠. 아, 지금 보시는 화면은 호치민의 로컬 풍경입니다. 한국과는 조금 다른 풍경이기는 하죠. 하지만 저처럼 로컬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추천할 만한 공간은 아닌 것 같아요. 참고로 저는 태국의 로컬 풍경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 아니 그럼 넌 대체 왜 온 거냐? 라고 물으신다면 그 이유는 바로 제 친구가 이곳에 살고 있거든요. 얘입니다. 세계여행을 떠나기 전 한국에서 지낼 때 제게는 정기적으로 보는 사람이 딱 두 명 있었는데 그중 한 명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육 년 전 이 친구는 마치 점심 메뉴를 정하듯 툭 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 이제 베트남 가서 일해. 음? 갑자기 웬 베트남? 아니 그나저나 야, 너 가고 나면 나 이제 누구랑 노냐? 라는 말은 성숙한 우정관을 실천에 옮겨야만 하는 이제 곧 사십 대가 될 인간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말이었기에 저는 그 모든 당혹감과 서운함, 그리고 끝모를 아쉬움을 억지로 삼켜야만 했습니다.
저래 보여도 비싼 학교 다니고.
이 친구가 베트남으로 이민을 간다고 했을 때 저는 분명하게 상반된 감정을 느꼈습니다. 부디 멀리 가서도 별일 없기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친구의 부재로 인해 외로움을 느끼며 가끔씩은 저를 그리워했으면 하는 마음. 제가 좀 못된 구석이 많습니다. 헌데 이 친구 참 너무 잘 삽니다. 마치 외로움이란 단어를 아예 모르는 사람처럼 정말 잘 삽니다. 한국에서 살 때보다 얼굴이 더 환해졌습니다. 심지어 이때 기준으로 얼마 전엔 결혼도 했습니다. 배신자죠. 아, 이건 뭐 농담이 아닙니다. 농담이 아니에요. 아, 저도 참 웃긴 게 이 친구가 결혼한다는 얘기를 듣고 정말 배신감 같은 게 느껴지더라고요. 참한 외모에 서글서글한 성격을 가진 아내를 보고는 괜히 샘이 나기까지 했습니다. 저 진짜 못됐죠. 물론 이 모든 찌질하기 짝이 없는 생각과 감정들을 이 친구에게 고백하며 미안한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 달을 지냈습니다. 매일 거의 같은 패턴이 이어집니다. 친구가 일하는 낮 시간에는 이렇게 숙소에 앉아서 편집을 했고, 아, 그나저나 저는 어느덧 세계 여행자가 아니라 방구석 편집자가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친구가 일을 마치고 오면 함께 시간을 보냈죠. 만남은 뭐 진짜 별거 없습니다.
몇 층이냐?
이 층.
친구가 외국에 살고 있으니 대화의 내용이 조금은 달라질 줄 알았는데 내용마저 한국에서 만날 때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거의 다 뭐 시시하고 잘잘한 이야기예요. 먹을 텐데를 찍을 만큼 제가 미식가는 아니라서 음식 소개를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앙? 난 오이가 좋아. 오이.
친구가 찐 로컬 음식을 소개해주는 이런 순간들이 저는 무척 평온하게 느껴집니다. 세계여행이고 나발이고 간에 그냥 이런 기분이 지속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거의 일 년간 홀로 세계여행을 한 저는 참 많이 외로웠나 봅니다. 혼자서도 깨가 쏟아지는 연습을 한다고 했는데 뭔가 단단히 잘못됐나 봐요. 누군가 만날 사람이 있다는 것, 일상을 지내는 와중 틈틈이 그리워하다 성사되는 만남이 아니라 매일 비슷한 시간에 이루어지는 만남이 이렇게 든든한 일인가 싶습니다. 게다가 만날 사람이 제가 좋아하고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게 이렇게 좋은 일인가 싶기도 하고요. 게다가 보통 사십 대 중반의 나이에 이렇게 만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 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친구의 퇴근 시간에 맞춰 나갈 채비를 할 때마다 아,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좀 토할 것 같지만 괜히 설레었습니다. 이렇게 또 만납니다. 아, 방금과는 같은 날 아니고요. 그리고 신뢰라는 게 꼭 금전거래를 할 때만 쓰는 말은 아니잖아요.
아니, 가로등이 다 있기는 하는데 얘는 존나 약해. <laughs>
아, 이렇게 이 친구도 저도 함께 있을 때 비속어나 욕설을 많이 뱉는 편입니다.
없는 게 나아.
존나, 씨발, 좆같은, 뭐 등등이요.
등이 아파가지고
어디가?
목이
아, 감기 때문에.
헌데 그 단어들을 입에 물고 있어도 저나 이 친구나 서로를 저급하고 타락한 인간으로 여기지는 않습니다.
그런 거 같아.
함께 있을 때는 저급하고 못나고 상스러운 말들을 더러 주고받긴 하지만 서로 각자의 사회적, 경제적, 철학적 자아는 멀쩡하다는 믿음이 있는 거죠.
씨발, 뭔 똥냄새냐.
존예, 존못이 아니라 그냥 존나 예쁘고 존나 못생겼다라고 믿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 역시 참 든든합니다. 아, 그나저나 느낌이 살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란 수괴의 행태가 참으로 많이, 상당히, 억수로, 아이 겁나게 좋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보다 하, 내란 수괴 하는 꼬라지 진짜 씨발 존나 좆같네 라고 말해야 제 생각과 감정 그리고 말의 의미가 제대로 전달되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아, 욕해서 죄송합니다만 많이 절제한다고 한 겁니다.
또 만났습니다. 역시 같은 날 아니고요. 아, 그리고 이따금씩 흐르는 침묵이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는 것도 신뢰를 느낄 수 있는 또 하나의 측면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몇 년 못 보는 사이에 이 친구는 쇼츠를 즐겨보고 있더라고요. 저와 마주한 자리에서도 이 친구는 수시로 쇼츠를 봅니다. 침묵이 시작되는 거죠. 그나저나 여러분은 침묵을 잘 견디는 편인가요? 저는 잘 견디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상대의 침묵은 제게 부정적인 신호로 다가옵니다. 아, 이 사람은 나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구나. 혹은 아, 나는 이 사람에게 매력적이지 않은 사람이구나 하고요. 그렇게 생각하고 말면 그나마 다행인데 저는 그 공백을 가만두지 못하는 편입니다. 아무 말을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상대는 물론 제 자신에게조차 닿지 않는 말들을 말이죠. 전보다는 많이 나아졌습니다. 딱히 할 말이 없을 땐 입을 다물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잘 보이고 싶은 사람 앞에서는 주체를 잘 못하는 편입니다. 해서 사람의 마음을 얻는데 되게 실패하곤 하죠. 하지만 이 친구와 있을 때 침묵은 그저 침묵입니다. 다른 의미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나를 싫어해서 그런 게 아니라는 믿음이 오랜 세월 단단하게 쌓였기 때문이겠죠. 제게 있어 그건 어쩌면 이 사람이 진정한 친구인지 아닌지를 가늠할 수 있는 조건인 것 같기도 합니다. 또 만났습니다. 음, 같은 날은 아니겠죠. 이곳은 구글 지도에 이백 마켓이라고 명시되어 있는 곳입니다. 예전에 홀로 돌아다니다 우연히 발견했고 이후 호치민에 올 때마다 늘 들르는 곳입니다. 제 기준에서는 일 군에 위치한 여행자 거리나 칠 군에 위치한 한인타운에 비해 한국과는 확연히 다른 베트남을 여행한다는 기분을 선사해주는 곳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 풍경을 보면서 와, 나는 저런 데서는 진짜 뭘 못 먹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꼭 그랬거든요. 제 첫 해외여행을 이 친구와 함께 했습니다. 태국에서요. 제게 있어 그 첫 여행은 지금까지의 여행을 통틀어 봐도 가장 황홀했던 순간들로 기억되고 있습니다만 그 당시에 저는 먹는 것 때문에 조금 힘들었어요. 뭐 딱히 배탈이 나거나 한 적은 없는데 음, 예를 들어서 물티슈로 탁자 위를 한번 훔치면 새까매지는 그런 식탁에 앉아서 뭔가를 먹는 게 저는 참 고통스러웠거든요. 헌데 그 이후에 태국과 베트남 등지를 자주 들락거리다 보니까 이 정도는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인도나 이집트에 다녀온 후로는 오히려 굉장히 산뜻한 느낌마저 들고요. 친구는 일주일에 딱 한 번 쉽니다. 이날 낮부터 만나서 시내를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밥부터 먹어야죠. 베트남의 대표 음식 중 하나인 반미를 먹으러 왔습니다. 이 가게의 반미가 조금 특이하다고 해서 들러봤는데 음, 특이한 게 다 좋은 건 아니라는 사실을 또 한 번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아, 맛은 있었어요. 다만 음식물을 손수 빵에 담아서 먹어야 하는 수고를 넘어설 정도의 맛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손에 뭘 묻혀가며 먹는 걸 별로 선호하지 않거든요. 소화도 시킬 겸 골목골목을 걸었고요.
야, 너 그래봤자 물지도 못해. 아, 네. 사실 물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친구는 짖지도 않아서 참 고맙다고 생각했고요. 어느 로컬에 있는 기찻길입니다. 예전에는 꽤 많은 현지인들이 모여서 사진을 찍던 스팟이었는데 몇 년 사이 그 바이브가 사라졌나 봅니다. 덩달아 몇 개 있었던 힙한 분위기의 카페도 다 없어졌고요. 아무튼 그래도 왔으니까 음, 친구의 모습을 한번 담아봅니다. 뭐 이 친구가 모델도 아니고 제가 영상 전문가도 아니다 보니까 음, 총체적으로 엉망입니다.
기차가 언제 올지 몰라 지금. <laughs>
식후 커피를 마시러 카페에 왔는데 비가 옵니다. 아니, 쏟아집니다. 예전에 휴가 때 짧게 여행할 때는 이와 같은 동남아의 우기가 참 원망스러운 적이 많았는데 길게 여행하는 중에는 이 또한 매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생각해보면 놀고 먹는 사람이 너른 마음을 갖는 건 참 쉬운 일인 것 같아요. 비가 그치고 떤딘 성당, 일명 핑크 성당에 왔습니다. 보이시죠? 흐린 날에 오면 이 모양입니다. 혹시 오신다면 꼭 화창한 날, 그것도 낮 열두 시에서 두 시 정도 사이에 방문하시길 추천합니다. 그래야 빛이 예쁘게 물든 성당에서 인생샷을 건질 수 있어요. 중앙우체국입니다. 저는 솔직히 별 감흥이 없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처음 오신 분들은 오프라인, 온라인 어디에나 관광지 목록 상위에 등장하는 이곳을 피할 수는 없을 겁니다. 음, 근데 진짜 별로거든요. 물론 이런 말을 들어도 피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다만 제 말을 한번 믿어보시고 기대치를 약 지하 이백 미터 지점으로 끌어내린 다음 가보시면 나름 괜찮다고 여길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호치민의 시청 광장입니다. 이곳 풍경을 찍고 싶었는데 또 비가 옵니다. 바보처럼 카메라 레인커버를 안 들고 나왔습니다. 아, 이곳에는 카페 아파트라는 곳이 볼만하고 호치민의 랜드마크인 비텍스코 타워의 전망대도 올라갈 만하지만 가장 으뜸은 베트남 국가대표의 축구 경기가 있는 날 이곳을 가득 메운 현지인들의 모습을 보는 겁니다. 장관입니다.
근데 카페랑 레스토랑 이제 안 한대. 그냥 입장권 내고 그냥 우측 올라가.
또 다른 쉬는 날입니다. 일단 아점을 먹고요. 아, 참고로 여기 맛없습니다, 여러분. 가지 마세요. <laughs> 장난이고요. 혹시 푸미흥 한인타운에 오시거든 꼭 한번 들러 기본 쌀국수를 드셔보세요. 아마 후회하진 않을 겁니다. 아무튼 이날은 베트남의 로컬 풍경을 카메라에 담을 계획이었습니다. 아, 이건 물론 설정샷이고요. 이곳은 특이하게 사찰 옆에 위치한 음식점 내지는 카페인데 역시 예전에 혼자 다니다 찾게 된 곳입니다. 제가 로컬을 좋아하는 데에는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만 그중 하나가 제 시선이 외부가 아닌 주로 내부를 향하는 점 때문인 것 같습니다. 관광객의 눈을 의식할 일도 없고 눈앞의 풍경을 허겁지겁 담아야 하는 강박도 없으니 자연스레 제 자신에게 집중하게 되는 것 같아요.
또한 로컬에서는 동행자인 친구와 대화하는 시간도 늘어납니다. 어느 골목에 왔습니다. 아주 예전에 혼자 지나가다 들른 곳인데 카메라에 제대로 담고 싶은 마음에 친구와 다시 찾았습니다. 여기서 현지 아이들을 만났어요. 혹시 내가 너희들을 카메라에 담아도 될까? 라고 물어보기도 전에 먼저 요청합니다. 참으로 포토제닉한 아이들이죠. 이 아기한테는 뭐 직접 허락을 받지는 못했고 여기 형제인지 이웃인지 모를 친구들에게 손짓 발짓으로 허락을 구했습니다. 그나저나 이렇게 바닥에 앉아 놀아본 지가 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깔끔을 떠는 스타일이라 어디에나 털썩털썩 잘 앉는 여행자들을 보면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어요. 저도 뭐 길바닥에 앉는 것 자체는 감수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옷을 빨면 되잖아요. 헌데 바닥에 닿은 옷까지는 결국 제 손에도 닿게 될 테고 그렇게 지저분해진 손으로 카메라를 만지고 핸드폰을 만지고 나중에는 간식까지 먹는 게 저는 참 힘들더라고요. 해서 보통 물티슈를 챙겨 다니기도 하는데 그게 또 생각보다 엄청 번거로워요. 그래서 그냥 앉는 걸 포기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진짜 까탈스럽죠. 배를 타고 들어갈 수 있는 어떤 로컬 지역에 갈 참입니다. 괜찮은 풍경을 찍을 수 있을 거란 기대를 가지고 말이죠. 아, 이 개는 참 온순한 편인데 보통 베트남의 로컬 거리에서 이 정도 크기의 개를 마주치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대부분 맹렬하게 짖고요. 가끔은 물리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배를 탔습니다. 흐리더니 뭐 금세 해가 들었습니다. 자, 그럼 풍경을 한번 담아볼까 싶은 찰나에 하, 참 또 비가 올 것 같습니다. 베트남에 자주 오다 보니까 대충 느낌이 옵니다. 아, 이제 곧 비가 쏟아지겠구나 하고요. 허허벌판이라 비 피할 곳도 마땅치 않아서 좀 걱정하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구세주를 만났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곳에 포장마차가 있을까 참 신기했어요. 그나저나 이들은 모녀지간일까요? 아니면 자매지간일까요? 아무튼 굉장히 맛있게 베트남의 간식을 먹었고요. 이날 메모에 이런 곳이 진짜 베트남이라고 썼는데요. 편집을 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진짜 한국이라고 한다면 어디를 말해야 하는 걸까? 만약 어떤 외국인이 경주 보문단지나 안동 하회마을에 가서 이런 곳이 진짜 한국이라고 말한다면 그게 과연 합당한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한국의 다른 도시들은 가짜 한국인가? 아니면 진짜와 가짜의 어떤 중간 정도의 한국인가? 그 정도의 등급을 매길 수 있는 건가? 음, 저 참 쓸데없는 생각을 많이 하죠.
그런데 제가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닙니다. 저도 당연하게 존재하는 듯 보이는 일상의 많은 것들을 세세하게 들추어 보는 사람들에게 야, 그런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니? 그냥 사는 거지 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해서 여전히 그렇게 핀잔을 주는 사람들의 마음을 저는 이해할 수 있어요. 게다가 저는 사실 그 태도가 부럽습니다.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것도 일종의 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 일상의 여러 영역에 조금씩 균열이 생기고 어떤 영역은 무너져 내리기 시작하면서 그 쓸데없는 생각도 함께 시작된 것 같아요. 물론 제게는 쓸데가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우정에 대해서도 이런저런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꽤 많이 관계에 실패했거든요. 생각해보면 제가 맺는 관계는 늘 위태로웠습니다. 대부분은 저 혼자 벌이는 사투였어요. 혼자 서운하고 억울하고 미워하다가 에휴, 나도 마음을 주지 않아야겠다 결심한 다음에 또 후회하고 또 이해해보려는 과정이 무한 반복됐어요. 남들은 다 잘 지내는 것 같은데 왜 나만 함께한다는 게 이토록 어려운 건가 싶었어요. 무수히 많은 오답들을 정리해 분석해보니 상대와 나에 대해 많이 생각해보지 않은 탓인 것 같았습니다. 남들이 말하는 진짜 우정이라는 것들에 혹해 그저 제 자신을 그에 끼워 맞추는데 정신이 팔려 있었어요. 당신도 충분히 매력적인 사람이라는 전제 위에 쓰여진 그 많은 문장들은 저라는 사람에게 복사해서 붙여넣을 수는 없는 말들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저는 늘 그 지점을 떠올립니다. 나는 충분히 매력적인 사람이 아니구나 하는 전제 위에 저만의 문장들을 다시 쓰고 있는 중인 거죠. 내가 매력이 없다는 걸 인정하기까지 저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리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그냥 매력 없는 건 매력이 없는 거죠. 그래서일까요? 저는 늘 헤어질 준비를 합니다. 제 곁에 있는 몇 안 되는 사람들조차 언제든 곁을 떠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순간을 떠올리면 여전히 두렵지만 그래도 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일이라고 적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더욱더 솔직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솔직함을 가장해 무례를 범하는 건 아닌지 늘 예민하게 살피면서 지금 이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는 사람은 진짜 솔직한 나라는 걸 상대에게 보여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에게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한 달간 시간을 내줘서 정말 고맙다고. 과연 나라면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싶다고. 알다시피 나는 참 까탈스럽고 예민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쉽게 얻을 만큼 매력적이지 않은 사람인데도 이런 내게 곁을 내어주는 걸 보면 너는 참 괜찮은 인간이다 라고 말입니다. 고맙다 친구야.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